예, 장시간 고생 많으십니다. 국무조정실장님, 진지한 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
긴장하지 마세요. 국가 100년 대계를 위해 중장기 국정과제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이 뭘까요?
저 개인적인 의견을 뭐 여쭤보시는 겁니까?
아니, 뭐 다들 공감하는 건데 국무조정실장님이시니까 네.
빨리 경제 회복, 100년 대계를, 교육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100년 대계
출산.
저출산이죠.
그러니까, 그런, 예.
예, 인구절벽 문제가 100년의 미래를 보면 제일 심각한 이 국정과제입니다. 공감하시죠?
예.
그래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대통령 후보 시절에 공약 2호 공약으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보육은 국가가 책임을 질 테니 아이만 낳아달라. 자, 그래서 국무조정실에서 지금 만지고 있는 업무 중에 아주 밀접히 관련돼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처 간의 갈등이나 민관 갈등, 민민 갈등 등 복합적이고 중층적인 정책 갈등 이슈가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네. 뭡니까?
유보통합 말씀.
예, 예. 지금 실장님이 유보통합 추진위원장 아니십니까?
예, 맞습니다.
예. 자, 그래서 유보통합을 해서 아이 잘 낳도록 하는데 좀 기반을 마련해보자고 시작을 했고, 이 문제가 2016년까지 통합을 마무리하겠다고 발표한 적이 있고, 지금 부처 교육부나 보건복지부 일원화하는 문제, 그 다음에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교사 처우와 기준 문제, 뭐 이런 것들이 전혀 접근이 안 되고 있죠.
아닙니다. 저희가 이 과제를 10개를 선정을 했는데요.
예.
그중에 8개는 지금, 그렇죠.
근데 제일 큰 거 두 개가 안 되고 있잖아요.
관리부처 통합하고, 교사 자격 통합, 예.
그러니까 이게 제가 1번으로 꽂았던 게 부처 간 갈등 문제가 이 문제의 가장 핵심 아닌가. 실제 나와바리 싸움이고 안 놀라고 하잖아요.
예, 그런 측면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국무조정실에서 그걸 조정을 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힘이 없으신 거죠. 솔직히 하면.
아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옛날 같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정반대 이야기 또 있어요. 올해 이 보육 관련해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보육 대란이란 말이 원래 생겼죠. 누리과정 예산이나 맞춤형 보육 이런 걸로 해서 주로 어린이집 종사자들이 또 학부모들이 굉장히 정책에 대해서 반대하고 대규모 시위도 하고 그랬습니다.
원래 추경으로 해서 땜빵질을 해놨는데 유보통합을 하자고 하면서 내년 누리과정예산 약 3조와 관련해서는 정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더구나 중앙정부와 시도교육청이 교육감들이 또 갈등 속에 있고, 그래서 유보통합은 제가 보기에는 이 정부 안에서 되기 힘든 것 같습니다. 솔직히 한번 그렇죠? 아마 그럴 겁니다.
의원님 잘 아시는 것 같이 굉장히 힘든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은 그건 중장기 과제로 가고, 당장 누리과정 예산 관련한 것들은 내년도 예산 편성에, 그러니까 유보통합의 기반을 조성하기 위해서는 어린이집 관련 예산을 충분히 확보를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네. 네.
네. 그러면은 내년 어린이집 관련 예산 어떻게 확보하죠? 한 3조쯤 되는데. 지금 정부에서는 시도교육청에서 알아서 해라, 뭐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원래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이제 교부금 사업이기 때문에 이번에 저희가 정부가 지방교육재정 특별회계법을 발의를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그 의무지출 사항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뭔 말인지 알겠고요.
예.
좀 복잡합니다. 그죠?
아니, 복잡하지 않습니다.
예, 아주, 아주 복잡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초중고 예산을 저기 어린이집에다가 떼다가 쓰라 그러고 초등학교 찜통 교실에서 그 애들 가르치고 이런 문제 아닙니까?
아니면 의원님 그거는 좀 달리 보셔야 되는 것은 누리과정 예산은 실제로 교육 예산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다만 어린이집에서 한다고 해서 그것이 교육 예산이 아닌 거죠.
그 교육청
아닙니다. 지금 저희 그러니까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 짓게 노력하고 있는데 다만 이게 누리과정 예산하고 이 유보통합과 연계되는 문제는 좀 다른 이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리과정 예산은 누리과정 예산대로 의무지출로서 확보를 하고 그것을 어느 기관에 할 거는 또 다른 부분에 또 논의가 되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해결되지 못한 누리 예산 관련해서 유보통합은 뭐 장기 과정을 돌리고 누리과정 예산 재정 확보 안 되면 내년에 또 난리 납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번에 충분히 반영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정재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국민의당의 존경하는 채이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